자, 오늘은 michael todd 선수의 최신 훈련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탐 그립을 끼우고 백 킬로그램를 저렇게 팔이 좀 벌어지지만 오 회 정도 반복하고요. 한국 팔씨름 일 등 백성열, 너도 한번 해보자. 예, 궁금해서 저도 한번 해봤어요. 우선 몸풀기부터 시작하는데요. 예, 이십 킬로그램, 케이블 머신 중량으로 사십 킬로그램고요. 움직도를의 영향으로 절반인 이십 킬로그램가 걸리게 됩니다. 자, 그건 뭐 몇 회 하냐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몸 풀릴 때까지 합니다. 자, 이번에는 삼십 킬로그램예요. 케이블 중량 육십 킬로그램고요. 둘, 셋, 이렇게 몸을 풀어주면서 몸 전체 관절 히팅시키고 감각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를 잘 생각해 봅니다. 자, 이번에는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케이블 중량 팔십 킬로그램고요. 자, 이때부터는 슬슬 부하가 들어갑니다. 어, 실제로, 어, 일반인들은 여기서부터 되게 힘들어요. 자, 오 회 정도 반복을 해줄고요. 왜냐면은 michael todd 선수도 오 회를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싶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오십 킬로그램예요. 오십 킬로그램부터는 쉽지 않아요. 어, 프로 선수들도, 예, 중량급 선수들 돼야지 잘 컨트롤이 되는 무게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구독 눌러주세요. 자, 이번엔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케이블 중량 백이십 킬로그램. 자, 저 원판이 한 장에 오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오 킬로그램짜리가, 어, 스물네 장 꽂힌 거예요. 지금 테이블이 주르륵 밀렸어요. <laughs> 자, 이때부터는 조금, 예, 당황하기 시작했지만 우선은 수행을 합니다. 두 번, 세 번. 예, 근데 하면서 계속 테이블이 밀리고 흔들리니까 좀 웃겨가지고 <laughs> 조금 집중이 안 됐어요. 자, 다시 자리를 잡고, 자, 우선 칠십 킬로그램 세팅해 봅니다. 어, 칠십 킬로그램 중량이 일반 케이블 머신에는 없죠. 저도 원래는, 어, 구십 킬로그램, 실중량 사십오 킬로그램밖에 없어서, 예, 추가 주문을 했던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빠세! <laughs> 케이블이 예, 조심하는데도 드르륵 밀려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요. 그래서 쫄래쫄래 뭐를 들고 옵니다. 자, 저게 뭐냐면요. 자, 육십 킬로그램짜리 캐틀벨입니다. 드는 것보다 받치는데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자, 어쨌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칠십 킬로그램고요. 오 회 가능할까요? 하나, 둘, 셋. 어, 그래도 되네.
넷, 마지막 해라 해, 다섯. 예, 다섯 개를 했어요. 사실 저도 이거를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팔십 킬로그램를 지금 어떻게 하나 하면서 궁리를 하고 있어요. 팔에 데미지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나 안 하던 훈련, 안 하던 중량을 하게 되면 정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자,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떻게 될까? 어, 되긴 된다. 근데 테이블에서 뭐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 <laughs> 저 덜썩덜썩 거리는 것 때문에 아주 집중이 안 돼서 사실, 어, 고중량 훈련하려고 테이블에 붙이는 발판을 주문했어요. 붙였는데도 그냥 통째로 들려버리니까 답이 없습니다, 이건. 예, 이렇게 지금 육십 킬로그램 캐틀벨을 앞에 둬서, 어, 좀 들리는 건가 싶어서 제 쪽으로 옮겨서 발밑에다 둡니다. 저러면 안 들리겠죠. 자, 이번에도 들리면 진짜 울 거야. 자, 어, 들썩하지만 그래도 버텨줍니다. 둘, 하자, 셋, 오, 좋아요. 넷. 숫자 잘못 셌어 지금. 예, 다섯 개 한 줄 알았어. 어쨌든, 어, 성공을 했어요. 팔십 킬로그램까지는. 이번에 저는 후커니까 드래그랑 사이드 방향, 인사이드 쪽 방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 들리긴 들렸어요. 된다. 어, 된다. 자, 우와, 저게 팔이 많이 벌어진 것처럼 보이는데요. 테이블이 지금 오른쪽으로 좀 돌아가 있죠. 그래서, 어, 유독 더, 어, 팔이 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완전히 측면이나 정면에서 보면, 어, 저렇게는 벌어지지 않아요. 촬영할 때 각도를 좀 더 이쁘게 나오게 해야 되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든 저렇든 되긴 됩니다. 자, 훈련을 계속하면 좀 더 안정적인 자세로 될 것 같네요. 어, 희망이 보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체육관 할 당시에 삼, 사 년 전에 이 케이블 머신에 있는 중량, 총 중량 백육십 킬로그램를 제 메인 방향으로 확실하게 컨트롤 해내면 세계대회를 나가도 좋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팔십 킬로그램를 한 게 이제 최근인데요. 어, 이 방향으로도 되는 거는, 예, 저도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렇게 힘들고 땀도 나고 그러지만, 예, 뿌듯했습니다. 자, 마무리 동작으로 뭘 해줄 거냐면요. 원브랜들로, 어, 가볍게, 가볍게 해주겠습니다. 자, 가볍게 케이블 머신 팔십 킬로그램, 실중량 사십 킬로그램로 합니다. 저거는 이제 느낌을 살려서 관절 각 부위의 연계를 신경 써서 하는 거고요. 그래도 조금 더 임팩트를 한번 줘보기 위해서 육십 킬로그램까지는 올립니다. 평소에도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무게이기 때문에 자, 힘이 빠져 있을지라도 예, 컨트롤 할 수 있다고 판단을 했어요. 중량이 절대적인 팔씨름 실력은 될 수 없겠지만 예, 그래도 뿌듯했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내용으로 해볼 테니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